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자동차의 연료와 연소에 대한 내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내연기관 공연비 에이에프알 나와요. 이거 나중에 뒤에 계산으로 출제, 나올 수 있으니까 계산도 같이 봤으면 좋겠고, 이거는 이제 air fuel ratio라고 해서 공기와 연료의 비율을 얘기합니다. 자, 보면 여기 십사 점 칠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많이 보이죠? 그래서 보면 부피, 질량, 몰비로 구분할 수가 있다. 삼원 촉매장치를 제어를 통해 가솔린의 효율적인 이론 공연비는 십사 점 칠 정도가 됩니다. 그 다음에 십사 점 칠 이하에서는 이제 씨오와 에이치씨와 씨오가 많이 발생하고 녹스는 좀 적게 발생해요. 이게 숫자가 작다는 얘기는 air fuel에서 연료와 공기에 대한 개념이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제, 예, 작게 되면은 에어와 fuel 작게 되면 요 밑으로 내려갈수록 씨오가 좀 이게 좀 증가하는 그런 개념. 씨에이치도 좀 있고, 하지만 녹스는 온도가 많이 안 올라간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배출이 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게 넘어간다 그러면은 이거는 좀 약간 연소가 좀 과하게 가는 경우라고 보시면 돼요. 다 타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질소산화물이 여기에서 굉장히 좀 높은 그런 형태를 이제 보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십사 점 칠 부분이 이제 가장 좀 효율적인 그런 공연비가 되겠다. 그리고 뭐 마냥 뭐 증가냐 그건 아니고, 마냥 계속 올라가게 되면 이제 공기가 굉장히 많아지면서 뭐 연소가 이제 오히려 또 안 될 수 있어요. 그러면 또 이제 불완전 탄화수소가 증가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녹스는 좀 떨어지게 되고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십팔 이상이면은 뭐 오염물질 배출량을 줄이지만 연료의 소비량이 더 커지기 때문에 비효율적이다 이거죠. 자, 여기 관계식 있어요. 우리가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거. 이 관계식을 통해서 계산할 수 있겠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 부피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몰 있죠. 얘네들은 결과가 같아요. 그래서 몰로 구하든 부피로 구하든 결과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질량에 대한 개념은 달라요. 그래서 요거를 딱 잘라가지고 딱 잘라가지고 요 둘을 서로 이렇게 물어보면은 그냥 아, 몰과 부피에 대한 개념이구나 하시면 되고, 아, 질량이네 그러면은 아, 따로 계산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등가비 있어요. 등가비. 등가비는 이 공연비의 이론 공연비와 실제 공급되는 공연비에 대한 비가 등가비인데, 이게 서로 반비례 관계예요. 요게 중요합니다. 등가비와 공기비는 반비례예요. 그래서 등가비는 산화제분의 완전 연소를 위한 이상적 연료량, 산화제분의 실제 연료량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개념이 좀 반대다.
그래서 등가비가 일보다 크다 하면은 연료에 비해 공기가 부족한 상태, 불완전 연소를 하면서 일산화탄소가 발생이 증가합니다. 앞에서 등가비가 증, 아, 이 공연비가 증가하게 되면은 감소했을 때 이게 증가했잖아요. 그쵸? 근데 얘는 어때요? 예, 증가할 때 일보다 클 때가 일산화탄소가 많이 나오고 불완전 연소예요. 일은 이상적인 연료 형태. 그 다음에 등가비가 일보다 작다 그러면은 반대로 또 뭐예요? 연료가 연료에 비해 공기가 과잉, 질소산화물이 증가할 수 있어요. 여기도 지금 여기, 여기처럼. 그래서 서로의 어떤 반비례 관계가 있다. 이 개념이 등가비에서 또 중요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자동차의 특징에서 뭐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옥탄가라고 했어요. 용어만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자, knocking 현상에 대한 저항성을 의미한다. 그래서 자동차 엔진에 요구하는 옥탄가보다 낮은 옥탄, 옥탄가 연료를 사용하면 knocking 현상이 발생해요. 똑똑한 그게 노크인 거고, 요즘 가끔 유튜브에 나오죠. 예, 슈퍼카 막 이런 거, 비싼 자동차 탈 때는 고급 휘발유를 사용하라고 막 써요. 얘기를 해요. 그게 이제 옥탄가가 높은, 예, 그런 연료가 고급 휘발유가 됩니다. 자, 옥탄가는 이소옥탄의 옥탄가를 백이라고 하고, 노멀 옥탄의 옥탄가를 영이라고 했을 때 이소옥탄의 비율을 이제 이렇게 이야기한다. 그 다음에 이 옥탄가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사에틸랍이라고 하는 이런 물질이 있는데, 얘는 이제 뭐 독성이 있기 때문에 얘 안 써요. 쓰면 안 된다. 비티, 엠티비이, 뭐 이티비이 뭐 이런 애들을 이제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탄가 있어요. 디젤 기관의 착화성이에요. 얘는 세탄가는. 그래서 이 큰 연료일수록 디젤 노크를 일으키기가 어렵다, 이 얘기죠. 아, 노멀 세탄을, 예, 세탄가 백으로 하고, 착화성이 높은 알파 메틸 나프탈렌 얘를 세탄가 영으로 했을 때 노멀 탄, 노멀 세탄의 비율을 이제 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탄가는 디젤 기관의 착화성이다. 자, knocking 현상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비정상적인 어떤 그런 연소가 되겠죠, 결국은. 그러면서 이 실린더에서 뭐 똑똑 소리 나는 그런 이야기, 그런 현상입니다. 내연기관은 사행정, 흡입, 압축, 폭발, 배기의 네 가지 행정을 거쳐서 작동을 하게 돼요. 근데 이 폭발 행정에서 비정상적인 어떤 점화가, 아, 폭발이 일어나면서 이게 이제, 에, 폭발이 일어나면 안 되는데 폭발이 일어난 거지. 그러면서 실린더를 때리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knocking 현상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솔린의 knocking, 뭐 불꽃 점화 방식이고, 디-, 디젤 기관 knocking 나와 있는데 얘는 압축 점화 방식이기 때문에 조금 차이가 있는 그런 걸 얘기하고 있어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압축 점화, 불꽃 점화 있고, 예, knocking 원인이 착화 지연이냐 조기 발화냐 이렇게 좀 달라진다.
자, 그다음에 노킹 방지제 있어요. 여기 보면은 뭐 디젤 기관 같은 경우에는 온도를 높이고 기관 압축비를 크게 한다. 압축 압력을 높인다. 회전 속도를 낮게 하고 착화 지연 시간을 짧게 한다. 분사 시기를 적절히 뭐 조절해서 발화시킨다. 가솔린 기관 같은 경우에는 연소실을 구형으로 하고 점화 플러그는 연소실 중심에 이렇게 됩니다. 옥탄가 높은 연료를 사용한다 돼 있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이제 또 나옵니다. 자동차의 대기오염 물질 배출과 특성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가솔린 자동차가 있어요. 이제 감공가라고 해요. 감, 공, 가. 그래서 많이 배출되는 게 에이치 씨, 씨오, 낙스 이렇게 돼요. 감, 공, 가. 요거 많이 배출되는 게 언제냐, 뭐 언제 많이 배출되냐, 어떨 때 많이 배출되냐, 어떨 때 적게 배출되냐, 이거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에이치 씨, 씨오, 낙스 해서 감공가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디젤 자동차 돼 있는데, 뭐 낙스, 일산화탄소, 에이치씨 외에 뭐 황산화물, 매연 이런 것들이 이제 또 문제가 되겠고, 그 다음에 넘어가서 자, 오염물질의 배출과 저감 돼 있어요. 자, 보시면 예, 이러한 오염물질들을 줄이기 위해서 뭘 갖다 놨냐면 삼원 촉매장치라는 걸 갖다 놨어요. 세 가지의 어떤 뭐 촉매를 이용해서 탄화수소, 질소산화물, 일산화탄소를 얘는 에이치 투 오, 씨오 투, 낙스는 엔 투, 씨오는 씨오 투로 처리하는 그러한 장치를 우리가 삼원 촉매 장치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를 이제 만들 때 이거 환원 촉매 있고 산화 촉매가 있거든요. 환화, 환원에는 로듐, 산화는 백금을 많이 써요. 그래서 환원은 낙스를 질소와 산소로 환원시키는 거, 산화는 씨오와 에이치씨를 씨오투와 에이치투로 산화 처리해요. 음, 맞죠? 산소와 결합하느냐 산소를 잃어버리냐에 따라서 산화와 환원이 정의가 되니까 환원 촉매의 로듐, 산화 촉매는 백금 이렇게 됩니다. 자, 다음 배기가스 재순환 장치인데 이것도 이제 질소산화물 억제하려고 하는 그런 장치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한번 읽어보세요. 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그 이지알이라고 하는데 디젤에다가 이걸 적용해가지고 입자상 오염물질 배출량이 뭐 증가하고 연비는 안 좋아지고 연료의 소비율이 뭐 증가하게 된다. 아, 이거를 이제 하면은 그래서 디젤 자, 디젤 자동차처럼 에이에프알 높은 아, 이런 쪽은 이제 에프지알이라고 해서 요게 좀 더 유리하다, 이런 내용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배기가스 뭐 재순환 장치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 이어서 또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